알아두면 중국어 알짱중잡.
짱 좋아요. 잡박지식 짱중잡.
<laughs> 왜 이래요?
아, 아니요, 좋습니다.
안 맞아요? 네.
아, 오늘 저기 준비한 내용이 사실 제가 좀 부주의해서 그런데 이렇게 미리 팝콘이랑 콜라를 하나씩 갖다 놓고 했어야 될 그런 내용인데 안 되면 뭐 그림이라도 앞에 놔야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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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이 팝콘 드시면서 방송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팝콘. 개인적으로 팝콘 중에 어떤 맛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저는 버터를 좋아해가지고요.
버터. 그냥 원래 맛인가요, 그러면?
네. 원래에서 이제 버터가 더 많이 들어있는 그런, 네, 버터 맛.
저는 양파 맛을 좋아하거든요. 양파. 그 영화관 간 지도 꽤 오래됐죠.
아,
근데 연애의 목적 때 영화관 가보고, 아, 그 파란색 외계인 나오는 그 영화 볼 때 한번 갔었군요.
어?
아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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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타 나올 때 한번 갔었네요.
<laughs> 너무 오래전.
그리고 뭐 그 뒤로 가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아, 가끔 술 취해서 간 적은 몇 번 있긴 한데, 어, 술깨로.
아니, <laughs> 저도 영화관 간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이제 이걸 준비를 한 게, 혹시 전지적 참견 시점이라는 예능 아세요?
아, 봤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이제 먹교수라고 불리는 이영자 씨가 뭐 식당이랑 맛집 되게 많이 알잖아요.
오, 네, 영자 씨.
근데 이영자 씨도 극장에 되게 오랜만에 가신 거예요.
네.
정우성 뭐 이렇게 시사회 갔는데, 거기서 이제 팝콘을 고르는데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
아,
그러니까 갑자기, 오리지널로 주세요. 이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맞아, 맛이 많이 있는데.
아, 팝콘을 안 그동안 간과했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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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던 거죠. 그래서 저도, 아, 나도 무슨 맛이 있더라? 막 이러면서 이제 준비를 하게 됐어요.
좋습니다. 오늘 그 맛들 한번 살펴보시죠.
네.
아이고, 방송 보시고 또 이렇게 급 땡기시면 영화관 못 가면 편의점 가서 한번 샥 돌리면 그 빵 되는 그 팝콘 맛있죠.
그렇죠. 네.
자, 먼저 팝콘 어떤 맛들인지 한국어로 한번 쭉 읽어주시죠.
네. 먼저 오리지널부터 봐야죠.
오리지널, 카라멜, 버터, 어,
그 다음에 카라멜 맛, 버터 맛, 치즈 맛. 그리고 중국에는 이것도 있대요. 초콜릿 맛, 딸기 맛.
오.
아, 일단 팝콘부터 보고 갈게요.
아, 그렇죠. 아, 팝콘.
팝콘.
팝콘이 중국어로
爆米花.
爆米花, 爆米花.
네. 이렇게 뻥 튀겨서, 옥수수 뻥 튀겨서 꽃처럼 되는 거죠. 네.
爆, 爆가 터트리다, 米가 玉米, 玉米, 그 다음에 花 꽃처럼 피는 거.
위미. 네.
아, 그렇네.
네.
爆米花,爆米花.
그래서 오리지널은 原味.
오리지널은요? 原味.
아, 원래 맛이에요.
사실 이 오리지널은 그 과절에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과절도 오리지널이 있고 짠맛이 있고 단맛이 있고 그러니까.
과즈도 되게 맛이 다양해졌더라고요. 네.
대림동 시장 가면 많이 팔아요.
아, 그래요?
바로 이렇게 구워가지고 맛있더라고요.
오, 맛있겠다.
예.
다음에 캐러멜 맛은요.
카라멜.
焦糖味.
아, 맞아. 카라멜.
음,
焦糖,焦糖味.
이게 누른 설탕 이렇게 누른 거잖아요.
그렇죠. 아, 카라멜, 카라멜.
예. 예, 예, 예. 그래서 焦糖味.
맞아요. 焦糖味,焦糖味. 아, 그 카라멜도 먹고 싶다. 이게 카라멜 있었는데.
옛날 카라멜이요?
밀크 카라멜.
아, 이거 네모난 거.
예, 노란색 봉투에 든 거 있잖아요.
예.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먹고 있었는데, 맞아.
아, 카라멜 먹으면 이에 붙어가지고.
焦糖味. 아, 음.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버터.
버터 맛.
아, 버터는 뭐 진짜 이 맛 도둑이죠.
네, 버터, 버터. 그쵸.
밥도둑이죠. 맛도둑이 아니라.
맞아요.
<laughs>
버터 맛은 奶油味.
奶油,奶油味.
奶油가 버터.
아, 버터가 奶油,奶油味.
네.
그렇죠. 이번에는 아, 이거 맛있습니다. 이것도 손에 묻으면 이렇게 또 손 빨아먹는 맛이 있죠.
치즈 맛. 아, 쪽쪽. <laughs> 이건 음역해가지고요. 芝士味.
芝士味.
네.
이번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초콜릿,
초콜릿 맛은 巧克力味.
巧克力味.
근데 우리나라는 초콜릿 맛 팝콘이 있나요?
오, 저기 CGV 같은 데 가면 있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저도 극장 간 지 오래돼서 그런데 중국 사이트에서는 이 팝콘을 검색하니까 초콜릿 맛이랑 이 뒤에 나온 딸기 맛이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오호, 그래요.
네.
巧克力味. 예. 어차피 꼭 이게 팝콘이 아니어도 다른 어떤 음식에도 이런 맛이 들어가니까 아이스크림도 그렇고요.
그래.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아, 좋아요.
딸기 맛은 그대로 草莓味.
草莓味.
네.
예, 草莓. 草莓가 딸기인데 재수없다가 倒霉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예전에 중국에서 지금은 이제 마트니까 굳이 안 물어봐도 되는데 재래시장 같은 데 가면 딸기 파는 이렇게 아줌마 아저씨들 돼가지고 这个倒霉多少钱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일부러 말장난 걸어가지고.
그러면 웃어요? 아니면 화내요?
아, 근데 다 웃어요.
어, 그래요?
외국인인 줄 아니까. 아니 뭐 그 정도 농담은 받아줄 수 있잖아요.
아니, 왜냐면 다오메이가 좋진 않으니까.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유머 그 왜 나한테 그랬지? 다들 웃었는데. 그냥 예.
어이가 없어서.
아, 재미로 하는 건 아니까 그런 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여기 이제 그림에 보니까는 뭐 苹果味 사과 맛도 있고요.
예, 예. 별게 별게 다 있더라고요.
사과 맛도 있고 또 눈에 띄는 게 그런 거 있네요. 그 뭐죠? 荔枝味.
예, 리즈웨이
근데 荔枝가 무슨 맛이 나나요?
그 미묘한 맛이 있잖아요.
여지 맛을 넣는군요.
예, 예, 아이스크림도 뭐 리즐 맛있고.
西瓜味 사과, 아, 수박 맛도 있고 하네요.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여기다 한 거예요. 블루베리 맛 팝콘 어떨까? 蓝莓味.
蓝莓味.
네.
아, 저는 그냥 팝콘은 먹어본 맛이, 아, 왜 香菜도 넣지 그러면?
<laughs> 이상할 것 같죠?
<laughs> 香菜味.
샹차이는 없고 샹자웨이는 있네요.
아, 바나나. 아, 바나나 정도면 팝콘하고 섞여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네. 그쵸. 쥐즈웨이 뭐.
橘子味 좀, 아, 그러니까 왠지 신맛 나는 거랑은 좀 안 맞을 것 같고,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던 洋葱味, 예, 양송, 양파 맛 아니면 치즈 맛 반반씩 섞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죠.
음, 그쵸. 예. 네. 양파 맛. 네. 저도 지금은 짜오탕 웨이랑 카라멜 맛이랑 쭈슈웨이 치즈 맛.
芝士味, 예, 치즈는 뭐 기본이네요.
네. 그렇죠.
아, 아무튼 이렇게 맛있는 알짱중잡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알아두면 중국어 알짱중잡 찡칭치다이.
짱 좋아요. 자박지식 짱중잡 찡칭 치딸 바이바이.
바이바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주제를 남겨주십시오.
저희가 준비하겠습니다.
네.